토요일 아침이네요. 이제 점심이 다 됐는데 어쨌든 이번 클래스팅이 좀 늦어서 미안합니다. 선생님이 요즘 조금 바쁘네요. 네, 이번 시간 비율 그래프 중에 저번에 알아본 띠그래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 겁니다. 그래서 두 가지 이제 차시를 같이 나갈 건데, 첫 번째는 그리는 거고요. 두 번째는 그려진 걸 보고 우리가 해석하는 거예요. 한번 일단은 보시죠. 여기에 있는 수학 106쪽에서 109쪽, 수익 59쪽에서 62쪽까지 나단학교 쓴 친구들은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합니다. 가지는 크게 일단 그리기하고 해석하기로 나눴습니다. 그래서 먼저 그리기를 설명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석하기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띠그래프 그리기. 띠그래프를 그리는데 순서가 있어요. 순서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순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순서 중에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뭘까요? 우리는 첫 번째 뭘 해야 될까요? 네, 개수를 세야 됩니다. 그 무슨 말이냐면은 저번 시간 같은 경우에 산이 하는 중요한 역할을 그런 거 했잖아요. 산의 역할, 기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친구들 의견을 다 들어서 각각 개수를 다 세야 돼요. 그래서 개수를 세서 표로 나타냅니다. 어떻게 하냐면요. 여기 보면 지금 어느 마을 가서 가로수, 참 왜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<laughs> 어느 마을에 가서 가로수를 조사해가지고 표로 나타냈답니다. 그럼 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맨 처음 해야 되는 거는 여기 있는 나무 수가 지금 몇 개가 되는지 직접 세어보는 일입니다. 그래서 은행나무 600그루, 무궁화 240, 180, 120, 60 이 개수를 세서 일단은 표를 만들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개수 세서 표에다가 만드는 게 첫 번째다. 자, 방금 유심히 본 친구들은 두 번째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뭘까요? 네, 벨팅 소리가 나네요. 아직 안 올렸는데. 자, 백분율 구하는 건데요. 개수를 세고 나면 그 다음에 그거를 백분율로 바꿔주어야 됩니다. 왜냐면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비율 그래프들은 다 백분율을 기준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개수를 센 거를 백분율로 표현해 봅니다. 자, 백분율 표현하려면 일단 합계가 몇 그루인지 알아야겠죠. 자, 백분율 표현하는 방법 혹시 잘 생각이 안 날까봐 선생님이 먼저 얘기를 해줄게요. 자, 백분율이 뭐였는지 다시 떠올리면 백분율은 비율 곱하기 100 한 거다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 비율은 어떻게 구했죠? 기준량분의, 아이고 색깔이 잘 안 보이네요. 다른 색깔로 해줄게요.
기준분의 비교하는 양이죠. 그럼 기준은 전체를 말하니까 1200분의 6, 비교하는 양 600입니다. 그럼 공 두 개는 같이 약분해버려도 되겠죠. 그리고 이거 약분하면은 2분의 1이 되고요. 거기다 곱하기 100을 하기 때문에 백분율은 50 정도가 되겠네요. 그럼 여기다가는 50이라고만 쓰면 됩니다. 이 표 할 때 보면은 표 앞에 이렇게 가로치고 이렇게 써져 있죠. 가로치고 그루 또는 퍼센트. 그래서 이거는 600그루라고 안 적어도 되고 여기도 50%라고 안 적어도 당연히 여기 있는 단위는 퍼센트다라고 표현해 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나중에 표를 만들 때 이 표시를 해놓는다면 여기다 하나씩 하나씩 단위를 다 붙일 필요가 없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백분율을 각자 다 구합니다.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될까요? 여기 얼마 될까를 생각을 꼭 해야 됩니다. 네, 백분율의 합은 얼마가 된다고요? 네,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보고 다음 시간에 오면은 좀 더 이거 그리기 할 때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첫 번째 개수를 셌고요. 두 번째 백분율을 구했습니다. 그럼 세 번째 오늘 해야 되는 거는 뭘까요? 직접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죠. 이 백분율에 따라서 그래프를 그리면 됩니다. 여기 보면요. 여기 지금 위에 눈금으로 퍼센트하고 써져 있죠. 그럼 은행나무는 50%니까 여기서부터 50까지 색칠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색칠하고 이 안에다가 뭐라고 적어야 될까요? 뭘 적어야 되죠? 이 안에다가는 그때 그래프를 유심히 본 친구들은 알 수 있어요. 여기다가는 여기 먼저 이름을 적고요. 밑에 괄호치고 백분율을 적어주는 겁니다. 자, 이름. 아이고, 선생님 기억력이 안 좋네요. 은행나무. 그리고 그 밑에다가는 50% 라고 하는데 퍼센트도 안 써도 상관없을 것 같지만 어쨌든 선생님이 일단 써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우리 그 띠그래프를 그리는 게 완료되었습니다. 자, 띠그래프 그리는 방법 다시 보겠습니다. 개수를 세고요. 백분율 구해서 그래프를 그린다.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가지 보겠습니다. 두 번째 가지 띠그래프 해석하기는 요거는 사실 선생님이 설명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더 관찰력 있게 찾아내는가가 중요합니다. 띠그래프는 이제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종류는 이런 거예요. 이거 하나만 있는 거. 하나만 있는 거에서는 각각 봤을 때 가장 여기서 예를 들어 이건 이제 산불의 원인에 대해서 이제 띠그래프로 나타난 건데 이 그래프를 보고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걸 다 찾아내면 됩니다. 그게 그래프를 해석하는 건데 선생님 먼저 하나 찾아볼게요. 입산자 부주의.
네, 얘가 제일 많죠. 제일 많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? 산불의 원인 중에 대부분 다 입산자 부주의 때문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또 알 수 있는 사실 뭘까요? 어떤 친구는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네요. 논 밭두렁 소각하다 내는 불보다는 입산자 부주의에 일어나는 화재가 2배나 많다 라는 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것들 있죠. 그럼 얘랑 얘를 비교해봐도 네, 또 알 수 있고요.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데 띠그래프가 원그래프보다 좋은 점 하나 있다고 했죠. 바로 요건데요. 네, 이렇게 변화해가는 모습을 볼 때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70, 80, 90, 2000, 2010년 이렇게 변화해가는 모습을 띠그래프로 나타내면은 위에 있는 이 그래프에서는 알 수 없는 거 하나를 더 알 수 있습니다. 뭘까요? 예상할 수 있습니다. 예상. 만약에 이런 추세로 계속 반복이 된다면 우리는 아직 오지 않았지만 2020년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걸 더 알 수 있죠. 2020년에는 지금 이거는 연령별 인구 구성 비의 변화예요. 여기는 아이들, 여기는 어른들, 여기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와 같은 노인분들이라고 판단할 때 갈수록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? 아이의 숫자는 줄어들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 다음 아이 숫자는 뭐 한 이 정도 되겠죠. 그 다음에 어른 숫자는 뭐 처음에는 막 늘어나고 있었는데 지금 와서는 별로 큰 차이가 없어졌습니다. 그러면은 크게 늘진 않으니까 여기서 여기가 이만큼 늘었으니까요. 한 요만큼쯤 될 거다라는 걸 예상할 수 있죠. 그럼 할아버지 할머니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? 계속 늘어나고 있죠. 그럼 여기서 더 늘어날 거다. 우리나라의 고령화, 저출산 고령화가 훨씬 더 심해질 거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그래프 가지고 알 수 있어요. 그렇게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거. 그 사실도 우리는 이 그래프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. 띠그래프에서 어떤 것들을 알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문제 내면은 그 문제가 기말고사 때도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다음 시간에 문제 내는 것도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수고했습니다.